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의 질문은 나는 과연 누구인가입니다. 거기서 비롯돼서 여러 가지 사상들과 여러 가지 내용들, 학문들 이런 것들이 생겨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죠. 계속해서 나는 누구인가를 고민하고 그렇게 정체성을 찾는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생각하죠. 나는 과연 누구인가? 거기서 비롯되어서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 그리고 내가 이루어야 될 그런 방향성, 이런 것들을 점검하기 마련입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은 욥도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나름대로의 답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 답은 무엇인가 보시면은 24절부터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불을 뒤쫓으시나이까. 자기 정체성이 다소 충격적인 그런 표현입니다. 주의 원수, 그리고 날리는 낙엽과 마른 건불. 무슨 의미겠습니까? 하나님의 원수라는 것은 어디서 비롯된 표현일까요? 하나님께서 나에 대한 대적하심 때문에 이렇게 정체성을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26절의 표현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대적하고 괴롭게 하시는 그 문제 때문에 자신을 하나님의 대적이라고 정체성을 삼는 겁니다. 25절에 뭐라 표현했습니까? 날리는 낙엽과 마른 건불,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고 자신을 이야기하죠. 28절의 표현과 같은 겁니다. 나는 썩은 물건에 낡아짐 같으며 좀먹은 의복 같으니이다. 하나님의 대적에 대한 결과, 자신은 그렇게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나는 하나님의 대적이 되었다. 이렇게 스스로를 여기고 있는 겁니다. 자기 정체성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이런 정체성이 나온 이유는 그의 고난 때문이죠. 그래서 이 고난 앞에 자기 정체성을 찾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경로들을 우리는 또 한번 추적을 하는데요. 욥 같은 경우는 주위의 친구들이 욥의 정체성을 규정해 줬습니다. 너는 죄인이다. 네가 죄가 있어서 그렇다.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면은 너의 그 문제들은 해결될 것이다. 정체성이 바르게 개선될 것이다. 그런 충고들을 듣죠.
여러분, 우리도요, 주변의 사람들의 조언을 구하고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책들과 공부들을 통해서 정보들을 얻습니다. 자기 정체성을 찾고 자기 사상을 만들기 위한 과정입니다. 소위 인문학이라고 하죠. 인문학이라는 것은 그냥 쉽게 말하면은 사람이 만들어 놓은 그런 체계들, 문화들을 말하죠. 그렇죠? 그 반대는 자연계입니다. 자연계는 사람이 손대지 않은 그런 세계, 문화를 말합니다. 사람이 손댄 그런 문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규정해놓고 정돈해놓고 정립해놓은 그런 문화들을 접하는 겁니다. 인문학 열풍이 한참 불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기를 찾기 위한 그런 노력들이죠. 그러나 세상의 지혜자라고 불릴 만한 그런 대단한 친구들의 말이 욥에게 도움이 됐습니까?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답이 되지 않았어요, 그걸로. 그래서 욥은 결국 어떻게 하죠? 타인에게서 찾으려 하던 걸 이제 자기를 들여다보는 쪽으로 방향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26절부터의 표현을 자세히 보실까요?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죠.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살피고 점검한다는 표현을 하는데 그 과정에서 욥도 자신을 돌아보지 않았겠습니까? 과연 나의 모든 길, 나의 발자취는 어떠했는가를 돌아보는 거죠. 타인에게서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이젠 자신에게서 그 답을 찾으려 하는 것입니다. 이젠 인문학이 아니에요. 이젠 더 깊게 나아가서 철학과 종교 차원으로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런 과정에서 굉장히 이것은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은 사실 따지고 보면은 공부는 결국 혼자 하는 거거든요. 공부는 결국 혼자 하는 겁니다. 남이 만들어 온 공식이 나에게 그대로 적용되지 않아요. 남들이 세놓은 괜찮다는 공부 방식들이 나에게 그대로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결국 자기를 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저도 신학을 하면서 공부를 나름 열심히 해봤는데 공부를 하다 보면은 공부하기를 어려워하는 학우들이 있어요. 그 학우들은 다른 학우들의 도움을 받죠. 그래서 정말 어떤 학우들은 자신의 그런 재능을 기부합니다. 노트 필기를 잘하는 그런 학우도 있었고, 그리고 설명을 잘하는 학우도 있었고, 그런 식으로 해서 다른 친구들을 돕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강도사고시 볼 때는 다들 막 합숙을 해요. 모여가지고 공부하고. 근데 여러분 따져봅시다. 그 공부가 과연 그들에게 도움이 될까요? 물론 공부가 너무 심각해서 어려운 친구들은 도움을 받겠지만은 그걸로요 어느 정도 실력 이상을 쌓을 수는 없습니다.
헌책방을 가면요, 서점 주인이 기가 막히게 요구하는 책이 어디 있는지를 찾아내죠. 그게 가능한 이유는 뭐겠습니까? 그 책방을 정리한 게 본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들이 정리해 놓은 건 자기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정리하는 과정이 공부잖아요. 자기 것으로 삼는 공부 과정. 근데 그걸 다 생각해놓고 남이 한 걸 그대로 가져오겠다? 그건 공부가 아니죠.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자신을 성찰하는 것, 예를 들어서 뭐 불교와 같이, 자신을 돌아보는 철학과 같이, 세상이 말하는 흔히 고급한 학문이라 말하는 그런 것으로 자기를 돌아보는 겁니다. 근데 욥은 어땠습니까? 그걸로 자기 정체성을 어떻게 규정하죠? 여기 나온 바와 같이 주의 원수, 날리는 낙엽, 마른 건불. 우리는 잘 알다시피 이 정체성이 잘못되었다는 걸 압니다. 욥의 정체성은 온전한 사람이었습니다. 결국에 이것도 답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욥도 이렇게 말하면서 너무 상태가 괴로우니까 자기 정체성을 이렇게 오해하고 그냥 넘어지고 실패할 법한데, 여러분, 근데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자기를 찾는 그 과정이 여기서 멈추면 안 된다는 거죠. 욥은 남들에게서도 답을 찾을 수 없었고 자기에게서도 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에는 이 문제를 누구에게 가져갑니까? 누구에게 가져가야 됩니까? 하나님께 가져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20절부터 말씀 보실까요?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옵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그리하고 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죄가 있냐 없냐의 문제, 스스로를 돌아보는 것도 안 돼서 남들에게 듣는 걸로 안 돼서 이제는 하나님께 묻는 거죠. 정말 내가 죄가 있는 겁니까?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괴롭히지 마세요. 하나님, 소통 좀 해봅시다. 그게 21절과 22절의 내용 아닙니까? 하나님, 괴롭습니다. 이 괴로운 과정 좀 걷어주십시오. 하나님, 알고 싶습니다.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답 좀 주십시오. 우리의 기도와 동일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모습을 욥은요, 20절의 표현과 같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라는 그런 말을 쏟아내는 겁니다. 이전에는 어땠다는 겁니까?
주의 얼굴을 피해 숨었다는 거죠. 자기를 찾는 과정에 있어서 하나님을 고려치 않았다는 겁니다. 스스로의 온전함으로 자신을 규정해 왔었고 그게 무너져 내렸을 때 수많은 공격들, 타인과 자기에게서 찾아봤지만 다 답을 찾을 수 없는 그런 과정들, 그때 결국에 욥은 하나님을 피해 숨지 않고 하나님을 대면하는 자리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고난의 유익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오지 않습니까? 기도한다는 것은요, 여러분 처음부터 기도해야지 하고 짠 하고 나오셨습니까? 그런 경우도 물론 있겠지만 흔치는 않죠. 대부분 기도를 시작하게 되는 계기가 있지 않습니까? 어떠십니까, 여러분? 이 욥의 과정을 그대로 겪지 않으셨습니까? 보이지 않던 얼굴이 보이기 시작한다? 문제가 있는 거죠. 답을 찾기 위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 우리는요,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다는 게 올바른 답을 찾기 위한 정도를 가는 그런 과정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잘 나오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다리셨고요. 답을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신 겁니다. 욥은 드디어 이 자리에 이르릅니다. 이전에는요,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았어요. 남들에게서, 자기에게서 답이 되리라 여기는 차원이었습니다. 더 깊은 차원으로 인문학, 철학, 종교 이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로 이 문제를 가져가는 그런 고귀한 과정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이것은 신앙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은 결국 욥은 비명 지르고 탄식하고 절망하고 그리고 자신의 괴로움을 토로하고 쏟아붓는 그런 말처럼 보이지만 결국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찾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까지 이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서 여러분이 누구신지를 그 답을 찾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까지 인도하셨고요. 욥이 우리에게 그 과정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혹여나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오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느 자리에 있는가, 남에게서 찾으려 하는가, 나에게서 찾으려 하는가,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에게서 답을 찾으려 하는가, 부디 자신의 정체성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바르게 규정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나를 이해 안 되는 이 자리에 두신 목적, 그것을 찾는 과정, 그 사명을 확인하는 과정을 삼기를, 그런 과정을 확인하는 오늘의 말씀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를 알기 위해서 남들에게 그리고 자신에게서 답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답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에 그 문제를 주님께로 나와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과정을 기다리셨습니다. 마치 아버지가 둘째 아들을 다시 자기를 찾고 돌아오기까지 기다리셨듯이 우리를 그렇게 기다리셨고 우리가 더 나은 자리로 가기 위한 필수 과정을 겪게 하셨습니다. 주님, 오늘의 말씀을 통해 이제는 나의 모든 문제와 나의 정체성을 하나님 안에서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과정을 해결해 나아가는 기도라는 주님 주신 이 소중한 방편을 우리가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